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림만 자한TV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천팔십구 번째 시간으로 강준만 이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강준만 이. 사. 정치적 성향, 자유주의, 중도주의. 강준만은 다른 지식인들과는 달리 자신의 정치적 성향과 지지를 명확하게 밝힌다. 예전에는 김대중을 지지했다가 노무현으로 선회했고 참여정부 집권 이후 특히 열린우리당의 분당을 기정으로, 기점으로 비노, 빈문, 리버럴 성향을 보이고 있다. 이천십이 년 대선 당시엔 안철수와 손학규를 지지했다. 그래서 친문들에게 적폐 취급을 받기도 한다. 강준만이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등의 권위주의 독재 정권과 메카시즘을 비판하고 안티조선운동을 하며 한겨레에 꾸준히 칼럼을 연재하는 등 진보 언론이나 진보주의자들과 함께하는 경우가 많아서 흔히 진보론객으로 알려져 있지만 진보주의자의 주요 이념인 사회주의, 아나키즘, 생태주의, 정치적 올바름 등과는 원래 별다른 접점이 없다. 사실 강준만이 높이 평가하는 김대중부터가 중도 개혁주의를 내세워 자유주의적 개혁을 하였으며 진신유와 운동권으로부터 부르주아 리버럴 정치인으로 비판받는다. 강준만의 저서에서도 한 이슈에 대해 다룰 때에는 좌우 이념, 찬반 입장을 모두 인용한 뒤 자신의 입장을 개진하는 서술 방식을 택한다. 현재는 정치의 회의를 느낀 탓인지 가급적 정치 비평을 자제하고 있다. 강준만은 한국 현대사 산책 이천 년대 편에서 머리말에서 노무현은 한국인의 아웃사이더 기질이, 기질을 농축한 인물이라고 평했다. 강준만이 말하는 아웃사이더 기질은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모두 갖고 있다. 분명 아웃사이더 기질은 진보성과 통하지만 아웃사이더 기질이란 기질이 곧 진보성은 아니기 때문이다. 위험한 치킨 게임을 벌여도 잃을 게 없으니 책임의식은 부족하고 과장된 피해의식은 약자라는 건 걸 겉모술수의 면죄부로 삼게 된다. 자신의 약점에서 생기는 차별을 비판하면서 또 자신의 강점에서 오는 이로움은 그대로 누리는 이중적 태도를 보이기도 한다. 강준만은 노무현의 아웃사이더 기질이 결과적으로 한국의 여론 형성의 역동성과 불안정성을 극, 불안정성을 극대화시켰다고 평했다. 같은 글에서 강준만은 인터넷 시대의 한국 대중정치에 대한 회의감은, 회의감을 은연중에 드러낸다. 그에 따르면 원체 한국 사람들은 이념이나 정책보다는 사람에 더 잘 빠져 웬만하면 한번 정을 준 정치인으로부터 돌아서지 않는다. 이러한 인물 중심주의의 제왕적 리더십에 대한 의존 심리를 키워 지도자를 필요 이상으로 추종하거나 반대로 필요 이상으로 매도하는 양극단의 성향을 보인다. 기득권 구조에 반감을 갖고 계속해서 새로운 인물을 대안으로 모색하기 때문에 여론의 지속성과 일관성이 약하다.
여기에 쏠림과 편성도 심하여 소수 몇몇이 여론을 조작하기 쉽다. 그래서 정치인들은 자신의 과오를 반성하기보다는 드라마나 이벤트를 연출하는 데 집중한다. 그 사회적 대가는 정치적 성찰의 부족함이다. 오. 비판 공정성. 실제로 나타나는 건 대부분 가치 판단의 문제다. 나와 나의 정의는 당신의 불의이고 당신의 정의는 나의 불의일 수 있는 것이다. 그럴 경우 불, 불가피 나의 편견이 작동할 수밖에 없다. 예컨대 이 책에서 비판한 한국 논단은 나에게 불의지만 그 잡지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정의일 것이다. 이 엄청난 괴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 할 것인가 답이 없다. 그냥 싸우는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나 나와 한국 논단의 중간에 선 사람들은 그 싸움에 영향을 받을 것이다. 나는 한국 논단을 내가 가진 공정성의 잣대로 납득시킬 수는 없겠지만 그 중간의 사람들은 나 어느 정도 설득시킬 수 있으리라 믿는다. 그래서 나는 비판을 하는 것이다. 강준만 인물과 사상 사 구십칠 대선과 위선의 종언. 그의 논조에 대해 전기 강준만과 후기 강준만은 극명하게 나뉜다. 후기 강준만의 경우에는 진영 논리를 혐오하고 중립적인 입장에도 심도가 깊은 분석을 추구하려고 한다. 가령 선샤인 뉴스 이천십 년 일월 이십오일자에서는 조희연 교수, 현 서울시 교육감의 동원된 근대화를 진보적이면서도 기존 진보적 시각에서 좀 게으르다거나 도덕 과잉의 냄새를 맡은 사람이라면 상수를 들어 환영할 만한 책이라며 호평했다. 조희연은 동원된 근대화는 박정희 정권을 중도좌파의 눈으로 깊게 분석하기 위해 개발동원체제라는 용어를 썼다. 개발동원체제는 근대화라는 목표를, 목표를 위해 국가가 위로부터 사회를 추동하는 체제를 말한다. 이에 대해 강준만은 기존 진보진영의 이분법적 분석에서 벗어나 다측면에서 박정희 시대를 재인식하고 있다고 봤다. 박정희에 대한 도덕주의적 비판에 대해서는 펄펄 뛰며 반격하기를 명령하기도 하였다. 반면에 전기 강준만에 대해서는 정치적으로 편향되어 있거나 공정하지 못하다는 지적이 있어왔다. 이에 대해 강준만은 인물과 사상사 구십칠 대상의 대상과 위선의 종언에서 비판과 공정성의 잣대에 대한 사원칙을 스스로 천명했다. 일. 첫 번째 원칙은 정의의 원칙이다. 어느 한쪽에 무조건 비판하거나 편들지 않고 정의로운 쪽에 편을 선다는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서로의 정의가 충돌하는 상황이다. 이 경우에는 답이 없다.
그냥 싸우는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 두 번째는 구조적 불공정 관계성에 대한 배려의 원칙이다. 여야 관계, 지역 갈등, 남녀 갈등, 장애인, 비장애인의 갈등 관계 속에서 거의 대부분 약자 편으로 보이는 쪽에 서는 것이다. 셋째, 언론의 공정성 보완의 원칙이다. 어떤 인물에 대한 언론의 태도가 부당하게 적대적이라면 그 인물의 장점만 부각시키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넷째, 택일적 경쟁관계에 있어서의 특수성이 원칙이다. 선거와 같이 택일적 경쟁관계에 있어서는 앞서 말한 원칙들이 유보될 수 있다는 것이다. 오. 진중권과의 옥석 논쟁. 강준만의 사원칙이 문제가 된 건 이천이 년 제삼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당시 옥석 논쟁 또는 강진 혹은 진강 논쟁에서였다. 옥석 논쟁이란 서울시장 후보로 한나라당 이명박 후보가 압도적으로 우세한 상황에서 민주당 김민석 후보와 민주노동당 이문옥 후보가 동시에 출마하면서 발생한 논쟁이다. 민주당에서는 김민석을 서울시장 후보로 내세웠다. 강준만은 선거는 택일적 경쟁관계이고 또 지방선거는 대선에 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야권 연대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민주노동당은 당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구청장 선거 등에 집중하는 편이 낫다는 논리였다. 그러나 진중권은 제삼 당 후보의 당위성을 내세우며 이문옥 후보의 독자적 출마를 지지하였다. 입장 차이가 좁혀지지 않으면 논쟁에 염병을 느꼈는지 이후로 강준만은 진중권을 무관심으로 일관하고 있다고 한다. 일체의 언급을 하지 않고 반박하려 하지도 않는다. 강민석은, 김민석은 여론조사에서 계속 앞서고 있었으나 이천이 년 월드컵 와중에 벌어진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낮은 투표율 및 당시 김대중 정권의 레임덕으로 여론조사와는 달리 구 퍼센트로 참패했다. 이문옥의 표가 전부 김민석에 갔다고 하더라도 레임 하더라도 졌을 수밖에 없을 상황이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선은 노무현의 승리로 끝났다. 진중권 측에서는 강준만 역시 진영 논리에 빠졌다고 비판했다. 강준만은 특정 진영을 지지하기 위한 정치적 목적에 따라 움직이고 그 과정에서 도덕주의적인 수사법을 동원하고 있다는 지적이었다. 옥석 논쟁으로 사이가 떨어진 이후로도 강준, 진중권은 강준만을 수차례 비판했다. 특히 호남 형평 편향성을 지적했다. 예를 들면 강준만은 새만금 개발에 관련해서 호남인의 한을 이해해야 한다는 소리를 했다. 예로부터 영호남을 가리지 않고 지역주의에 극도로 적대적인 태도를 보여왔던 진중권은 강준만 새만금 발언에 대해서도 날을 세웠다.
새만금 문제에 대해서는 각자가 어느 정도 가치를 더 두는, 두느냐에 따라 입장 차이가 판이하다. 사실 산업화 과정에서 철저하게 소외당한 호남 지역, 그것도 강원도를 제외하면 제조업의 불모지나 다름없는 전라북도의 입장에서는 강준만 교수의 말에 마음이 더 쏠릴 수밖에 없다. 하지만 강준만 변호, 변호에 대해 반론을 하자면 아무리 전북이 낙후되었다고는 하나 사업 대상지인 새만금 지역은 한반도 최대의 해안습지요 최고의 패류자원 서식, 서식지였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 이로 인해 극심한 환경파해, 파괴, 수산자원의 대폭 감소 및 그로 인한 김제시 부안군 어촌 주민의 생계 타격은 새만금 사업 비판에 빠질 수 없는 부분이다. 한편 강준만이 이라크 파병 당시에는 별다른 논평도 안하고 골프장 건설이 우려된다고 이야기했다는 비판도 있었다. 그러나 이 대목은 강준만에 대해 왜곡된 정보, 정보를 유포하고 다니는 진중권과 그의 추종자들의 굴절된 시각을 무비판적으로 옮겨놓은 것에 불과하다. 당시 강준만이 이라크 파병과 관련해서 소극적이었다는 비판은 어느 정도 타당, 타당할 수 있다. 강준만은 애초에 스스로가 황해도 실향민 이 세이며 반공보수주의라는 걸 순수히 인정했기 때문이다. 강준만은 단 한 번도 진보주의자를 자처한 적이 없다. 그래서 때론 미국에 꽤 비판적인 시각을 내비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미국의 핵우산 아래 성장한 한국의 경로 의존성 때문이라도 미국의 소위 상황정치를 긍정하는 게 강준만의 정치 외교관이다. 이런 강준만이 미국의 미국사 산책을 읽어보면 누구나 감지할 수 있다. 그러나 그런 보수주의자 강준만조차 강대국 콤플렉스라는 게 별게 아니다. 그 승리 중독증이라며 평소 그를 게재하던 한국일보와 원가, 월간 인물 사, 인물과 사상을 통해 소극적이나마 이라크 파병 반대 의사를 어느 정도 개진했다. 따라서 이라크 파병 당시 별다른 논쟁도 안하고 골프장 건설이 우려된다고 이야기하던 강준만이란 지적은 사실과 다르다. 외려 이라크 파병과 관련해서 비일관성으로 비판받아야 할 인물은 강준만이 아니라 진중권이다. 나중에는 극렬한 파병 반대파로 돌아서긴 했지만 진중권은 디지털 말 백팔십팔 호 이천이 년 이월 이십일일자 고동우, 고동우 기자와의 인터뷰를 통해 아프가니스탄 파병에 찬성 의사를 공, 공격적으로 표명했기 때문이다. 물론 아프가니스탄 파병과 이라크 파병은 케이스가 다르지만 정책 결정을 할 때는 이상만 가지고 할 수 없다는 거죠. 정치라는 게 원래 더러운 거예요. 우리 이념 원칙대로 우리 이념 원칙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없어요. 라는 진중권의 논리는 이라크 파병을 옹호하는 논리로도 얼마든지 재차용 가능하기 때문이다. 강준만의 제자격인 변희재 역시 억지와 위선, 좌파 인물 십오 인의 사상과 활동이라는 저서에 상업적 위장좌파의 우파 본색이란 글을 게재함으로써 진중권의 이러한 자기모순적인 행보를 비판했다. 변희재의 비판을 요약하자면 진중권은 포탈 사이트, 포털 사이트 규제라는 이슈에서 완전히 자유지상주의적 관점을 견지하고 아프가니스탄 파병에 지극히 현실주의적이고 보수주의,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는 등 어느 관점에서 봐도 자, 진보좌파적인 이념과 완전히 유리된 보수 우파적인 지식인임에도 불구하고 사회문화적인 측면에서 메인스트림을 점하고 있는 진보좌파에 영합하기 위해 진보좌파적 이데올로기를 상업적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것이다. 변희재는 평소 미식적인 행보와 무관하게 이 비판 자체는 분명히 진중권의 했던 명백한 이율배반적인 발언, 즉 사실에 근거를 두고 있다. 일단 일관적이지 못한 진중권의 주장에서 어떤 진정성을 발견하기 어려운 것은 사실이다. 그는 그가 이라크 파병 담론을 정략적 수단으로 악용해 다른 오피니언 리더를 찍어내림으로써 지식인으로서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려고 한 것은 아니냐는 의혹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